런업 채널이 생긴 이래로 처음으로 여성 시청자의 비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laughs> 구독해주신 여성 시청자 여러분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던 것과 같이 혜자 명품, 일반적인 브이로그 기다리시는 우리 남성 그 스케이트보드 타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다음 컨텐츠에서 브이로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Did you hear this?
첫 번째로 제임스 펄스의 흰 면티입니다. 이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임스 펄스는 홈웨어계의 샤넬. 그만큼 오가닉 원단과 캘리포니아 무드로 굉장히 유명한 홈웨어 브랜드인데 여기에 면 티셔츠들이 굉장히 좀 비싸긴 한데 모든 면에서 완벽합니다. 흰 티를 입었을 때 속옷의 비침 정도, 팔통의 넓이와 길이, 목 늘어짐의 적절함, 전체 품의 넓이와 크기, 청바지 라인에 딱 맞게 떨어지는 전체 길이, 그냥 면 티셔츠인데 빨면 빨수록 그 후줄근함이 더 멋있어집니다. 심지어 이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제임스 펄스 면티인데 구멍이 나도 목이 늘어져도 점점 더 멋있어집니다. 다른 면티들에 비해서 가격이 좀 되는 편인데 이 가격으로 여기까지 살아남았다는 거는 확실한 메리트가 있다는 소리겠죠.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제임스 펄스 면티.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힐을 신진 않지만 제 주변의 커리어 우먼들한테 물어보면 마놀로 블라닉의 클래식 라인 베이지색, 검정색 팔 점 오 센티미터 힐은 꼭 필요하답니다. 남자인 제가 봐도 하이힐 예쁜 거 되게 많아요. 지안비토 로시, 지미추, 루부탱이라든지. 루부탱 뒤태, 루부탱 뒤태. 하... 근데 이런 힐들은 여성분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불편합니다. 한 백 걸음 정도만 걸을 거다 그러면 괜찮은 신발들이에요. 하지만 정장을 입고 많이 활동을 해야 된다든지, 그리고 이렇게 되게 스탠다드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까만색, 베이지색은 기본이죠. 꼭 갖춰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제가 마놀로 블라닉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마놀로 블라닉이 제일 편하대요. 버버리 바버. 저도 버버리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프랑스 여행 갔을 때 빈티지샵에서 이십만 원 정도 주고 빈티지 버버리를 구입해서 굉장히 잘 입고 다닌 기억이 납니다. 근데 한국 기후에는 사실 좀 안 맞아요. 한국 기후에는 사실 버버리 바버라기보다는 코트죠. 제가 베를린 사는 독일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독일 사람들이 진짜 옷을 안 삽니다. 독일에서 제일 장사 잘 되는 유니클로예요. 옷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 사람들. 예를 들어서 파리 같은 데 가면 유니클로 자, 파리 날립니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옷에 대해서 굉장히 실용적이고 건조하게 접근하는 독일인들조차 이브닝 드레스에 입을 코트를 산다면 자기는 이 막스마라에서 나온 이 카멜 코트는 코트계의 이대합니다.
막스마라를 사겠다.
색깔, 디자인, 원단에 윤기 흐르는 것까지. 캐시미어 백 퍼센트 원단인데 캐시미어도 다 같은 캐시미어가 아닌 거 아시죠? 디자인은 대표적으로 라브로가 있고 마뉴엘라 그리고 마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거의 디자인은 비슷비슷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입어보시고 체형에 맞는 디자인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막스마라 특징이 되게 이 끈이거든요. 이 끈은 잊어버리면 다시 살 수 없습니다. 끈만 안 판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편집 중입니다. 이 부분이 좀 고민이 많았어요. 에르메스 켈리랑 버킨은 좀 비싸다 쳐도, 비싸서 뭐, 예, 넘사벽이라 쳐도, 샤넬백은, 아, 샤넬 이거를 넣어야 되나 말아야 돼. 근데 넣기로 했습니다. 왜냐면은 아니 일단 샤넬백은 정말 진짜 기본적으로 돈값 합니다. 세련된 정장에 입어도 되고, 저같이 속에 그냥 막 타이즈에 막 챔피언 추리닝을 입더라도 샤넬백을 매- 샤넬백이 또 백끈이 왜 체인으로 돼 있고 가죽으로 돼 있는 그거 있잖아요. 기본으로 된 거. 그 가방은 정말 안 어울리는 데가 없습니다. 물론 샤넬이 비싸죠. 이 점 오 백 그리고 미니 이런 것들이 요즘에 유행인데 가방끈이 가죽과 체인 함께 들어가야 되고 체인이 골드든 실버든 상관없습니다. 가죽은 lambskin은 너무 부드러워서 상처나고 patent는 좀 너무 또 반짝거리기 때문에 캐비어로 된 모델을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미니나 이 점 오 같은 인기 모델들은 미리 백화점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게 들어오는 날짜에 가셔서 사셔야 됩니다. 줄 설 수도 있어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침, 저녁, 점심, 밤, 추리닝, 정장, 세미 정장, 교복 등등 모든 옷에 다 어울리니까 이거는 조금 돈이 비싸도 이제 뽕을 뽑습니다. 예, 제 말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샤넬백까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좀 뻔하긴 한데 언급을 안 하고 집어넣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보시죠. 그리고 또 사람들한테 너무 알려진 아이템들은 일단은 라메르 크림, 레이디 디올, 리바이스 오공이, 까르띠에 탱크 이런 것들 모두 유행 없는 클래식 아이템이긴 한데 많이 알려진 것들이라서 제가 뺐고요. 제가 이걸 조사하다가 굉장히 놀란 것 중에 하나가 까르띠에 러브 팔찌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이게 원래 칠, 팔 년 전에 처음 나왔을 때는 한 오백 정도 가격이 형성이 돼 있었는데 지금 육백에서 칠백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닌데 이 까르띠에 러브 팔찌의 대안이 사실 마땅치가 않아요. 굵은 거랑 얇은 거랑 이렇게 두 개 같이 끼면 이게 못도 있는데 못은 너무 트렌디해서 저는 뭐 물론 가격은 굉장히 비쌉니다. 여기 다이아라도 박히기라도 시작하면 막 천정부지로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거를 실제로 제 주변에 끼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돈 진짜 많으신 분들인데 살짝 살짝 물어봤더니 진짜 까르띠에 산 거 아니고 종로에서 <laughs> 종로 종로에 종로에 가면 된다고 합니다. 충분히 사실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분들인데 굳이 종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부자가 됐구나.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팔찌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팔찌를 하나 더 소개를 시켜드리면 빈티지 롤렉스. 그렇습니다. 빈티지 롤렉스는 제가 추천드리는 모델은 일육공일사나 일육이삼사 모델입니다.
팔찌예요.
이 시계 유리가 요즘 시계는 거의 사파이어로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빈티지 롤렉스를 보시다 보면 이 시계 유리가 왠지 조금 살짝 누렇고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살짝 볼록하게 튀어나온 그런 모델이 있거든요. 그건 이제 여기를 사파이어가 아니라 운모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빈티지 시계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운모를 가지고 이 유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운모의 특징상 조금 약간 시간이 가면 살짝 누래지고 여기가 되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아니 롤렉스가 금, 여기 금통으로 된 거는 진짜 몇 천만 원이고 우리 그냥 남자들이 흔하게 차는 서브마리너만 해도 천만 원이 훨씬 훌쩍 넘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솔직히 말해서 돈은 많아 보이기는 하나 취향은 좀 없어 보입니다. 근데 빈티지 롤렉스는 일단 첫째로 롤렉스죠. 게다가 액세서리로서 어떤 취향까지 드러낼 수 있는, 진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 가격에 이만한 효율을 낼 수 있는 팔찌가 흔하지 않다. 제가 볼 때는 아까 그 러브 팔찌보다 오히려 효율적인 면에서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까지 시계 덕후는 아니라서 제가 지인한테 물어봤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일본 시부야에 가서 투모로우랜드라는 편집샵을 가면, 투모로우랜드는 일본 삼 대 편집샵 중에 하나입니다. 제일 고가의 물건들이 좀 있어요. 시부야 투모로우랜드를 가서 일 층에 딱 들어가면 빈티지 롤렉스들이 쫙 전시가 되어 있는데 거기서 사는 게 제일 좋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빈티지 시계들은 저처럼 시계에 그렇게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이게 뭐 가품인지 정품인지도 모르고 에이에스 여부도 되게 불투명하기 때문에 그냥 믿을 수 있는 그런 곳에 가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제 주변에 굉장히 멋있는 여성분들과의 상담을 통해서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서 이때까지 돈을 주고 사도 괜찮을 만한 여자 명품 아이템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백 퍼센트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지 또 제가 더 신박한 기획으로 다음에 찾아뵐 수 있거든요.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Did you hear this?